첫 소식입니다. 이재현 서구청장이 구청 직원의 장례식 바로 다음 날 열린 술자리에서 부적절한 신체 접촉을 했다는 주장이 제기돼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 청장은 술자리에 참석한 것은 잘못했지만 성추행 의혹에 대해선 전면 부인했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청장직 사퇴를 촉구했고 지역 여성단체는 진상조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지영 기자입니다.
이재현 청장은 지난 십일일 청라의 한 음식점에서 서구청 기획예산실 직원 삼십여 명과 단체 회식 자리를 가졌습니다. 식사와 술자리를 겸한 회식은 이 차 노래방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서 부적절한 신체 접촉이 있었다는 의혹이 제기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구청장이 직원들의 볼에 입을 맞추는 등 오해를 살 만한 행동이 있었다는 겁니다. 여기에 회식 시기가 부적절했다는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회식을 한 날이 구청에서 투신해 목숨을 끊은 서구청 직원의 장례식 바로 다음 날이었기 때문입니다. 논란이 커지자 이 청장은 예정된 대만 출장을 취소하고 이십 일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직원의 장례식 다음 날 회식을 하고 노래방을 간다는 것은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다며 유가족과 서구 주민들에게 사과했습니다. 하지만 성추행 의혹은 전면 부인했습니다. 노래방에서 그동안의 노고를 격려하는 차원에서 남녀 직원 모두에게 포옹을 하고 볼에 고마움을 표현했을 뿐이라고 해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악의적으로 사실을 부풀려 정치적 쟁점으로 부각시키는 행위에 대해선 법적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이 청장의 적극적인 해명에도 논란은 쉽게 사그러들지 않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 인천시당은 이 청장이 궁색한 변명으로 일관하고 있다며 공직자로서의 자격이 없는 만큼 구청장직에서 물러나야 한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서구 지역 일부 여성단체는 사건의 진상조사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예고했고 경찰도 사실관계 확인을 통해 내사 착수 여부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당 내부 윤리심판원을 통해 이번 사건을 추가 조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김지영입니다.